베네수엘라와 튀르키예 주가와 환율 경제학. 코스피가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어. 어떤 증권사에서는 코스피 지수 칠천을 이야기하고 있더라고. 과연 가능할까? 뭐 결론부터 말하자면 우린 가능하다고 생각해. 왜냐고? 베네수엘라 알지? 튀르키예도 잘 알지? 거기가 그랬거든. 거기 주가 지수는 이천이십 년보다 지금 다섯 배나 올라있거든. 우리나라 주가 지수는 세 배만 오르면 칠천이니 칠천이 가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아니란 이야기지. 그럼 이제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투자하면 우리 모두는 부자가 되는 걸까? 그런데 이건 또 약간 다른 이야기야. 베네수엘라는 지수가 다섯 배 올랐지만 자국 통화 가치는 박살나서 사람들 삶은 더 힘들어졌어. 튀르키예도 일 달러에 칠 리라가 이제는 일 달러가 사십이 리라가 되어 있지. 돈 가치가 육분의 일 토막이 난 셈이야. 우린 어떨 것 같아? 환율은 천이백 원이던 게 천오백 원을 향해 가고 있어. 주가 지수는 올랐지만 다른 물가도 같이 올라서 실제로 우리는 생각만큼 부자가 된 건 아니란 거지. 코스피 칠천을 간다고 해서 우리 월급이 크게 늘지는 않을 거야. 알잖아? 연봉은 일 년에 십 퍼센트 오르기도 어려운 거 말이야. 그런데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서 우리가 쓰는 대부분의 물건의 가격은 그대로 올라가 버릴 거란 말이야. 소비 쿠폰 경제학에서도 말했듯이 결국 우린 더 가난해지는 거지. 해결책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최대한 덜 가난해질 방법은 말해줄 수 있어. 주식이든 달러든 금이든 자산을 사서 원화 보유를 최대로 줄이는 거지. 아마 자산은 돈의 가치가 떨어지면서 숫자적으로는 더 오르게 될 테니까. 안타깝게도 우리가 받는 월급은 또 그만큼 오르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삶이 조금은 더 빡빡해지겠지만 말이야.